네, 어, 이십사 강에서 최초로 올라가는 저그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김영진 선수.
간절하게 임하겠습니다.
저그를 상대로 이제 무대에서 보여주는 거는 극히 드물거든요.
그렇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굿서치하죠. 이러면 굿서치가 제일 좋아요. 왜냐면 뭐 상대가 팔 barrack이든 뭐 생더블인 다 보고 맞춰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멀삼, 예, 이게 가장 무난하고 좋은 빌드죠, 저테전에서.
오, 삼 hatchery. 어, 여기다가 지금 자원 삼백인데요.
네. 가스 안 먹고 그냥.
어,
이러고 여기다가 이제 뭐 테란이 이제 뭐 방해를 하고 있지만 뭐 지, 아오!
오, 야야야, 와, 와, 와.
드론의 기세가 드론이 상당히 사나워요.
예, 지금 찰지게.
아.
침을 아주 침 뱉는 연습을.
뱉고 있습니다 지금.
오, 오, 방금 어디 데미지, 와!
야야야, 이걸.
어, 근데 죽였어요 그래도. 와, 명운이 좀 손 잘 대나 보다. 저거 좀 오플 사기 좀 쉽지 않은데 좋거든요. 일단 멀티 삼 hatchery 이후에 뭐 mutalisk 찍으면서 운영하는 게 무조건 뭐 무난하죠. 테란은 선엔배고.
공사.
지금부터가 중요하긴 해요. 어차피 테란 이거 뭐 탱크 발키리 러시 준비했는데 발탱은 약간 이 맵에서 약간 올인식이 될 수 있거든요.
일반적인 생각이
그러니까 투발키리 삼 탱크 출발 같거든요.
어, 일단 그래도 탱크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앞에 좀 sunken 이어박아서 시즈 모드를 했다 풀었다 했다 풀었다 하게 약간 좀 시간 버는 거죠. 시간 버는 거고.
시간 벌자. 네.
자, 이제 이러면은 저기가 defiler mound를 지금 지어도 저 타이밍에 defiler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십이 뮤탈에 맞춰서 scourge 뮤탈로 이제 저 발키리 견제하면서 탱크를 좀 잡아줘야겠죠.
이 주력 병력이 멀리 나가 있으니까 bionic 병력이 더 생산될 때까지
이게 lurker만 가지고는 막기 힘들고, 왜냐면 자리가 안 좋아서.
늦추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 발탱은 멀티 삼 hatchery한테 막히면 끝나는 체제예요. 피해를 많이 못 주고 막히게 된다? 그럼 테란은 이게 미래가 없는 체제거든요. 그래서 이게 최소한 앞마당 라인을 뚫고 들어가서 최소한 드론을 다 잡던가 hatchery를 깨는 성과를 내야 돼요. 어, 저거 일단 팔 뮤탈까지만 시간만 벌고 있죠.
오, 하나,
어, 그래도 일단 발키리 살았고. 이렇게 되면은 명운이도 어, 그래서 앞에 근데 이거는 lurker 좀 오버죠. 예, 빼야 되고 살짝 try 해본 거예요. 놓쳤으면은 잡으려고. 어, 근데 탱크 하나 좀 크다 이거. 아, 이래 이러면 막혀요. 탱크가 손실이 있으면 안 돼요. 탱크 손실이 있는 순간 이건 무조건 피해주기를 저기에 막히거든요.
바로바로 지금 보낼 수 있었고.
어. 아이고, 이게 오프라인 처음이라 좀 긴장이 많이 되긴 하나 보다 확실히. 발키리도 흘리네.
탱크가 둘이 때리는.
어, 너 명운이도 너무 침착하고 오늘 경기력 너무 좋은데 명운이가?
lurker 이동해서 중간에다가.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문제냐, vessel이 늦게 쌓이는데 가뜩이나 뭐 one two 스타 내고 아니고 one two 스타, 아 one 스타인데
잘린 건 그나마 다행이고요.
어, 이거는 크게 의미 없어요. 이거 잡는 거는 뭐 잡는 거 좋지만 크게 의미는 없고 결국 이게 vessel이 안 쌓여서 defiler guardian 러쉬를 막기 힘들거든요. 지금 명운이 여기서 기, 경기 길게 갈 필요 없어요.
되게
guardian 나오면은 guardian lurker defiler로 그냥 밀어버리면 돼요.
여기는 canal이 아직
상대방한테 역러시를 가면 됩니다. 이거는 운영갈 필요 없어요.
언덕 지역이라 올라가는데 시간이 평소보다는 당연히 오래 걸리긴 하거든요.
예, canal 완성 시기 얼마 남지 않았고요.
vessel이 부족하기 때문에
guardian
guardian까지 뽑았고 지금 발키리 뒤.
예, 미리 준비했다라.
와, 인구가 저그가 앞서. 그러니까 이 맵이 멀티 삼 위시 좋은 게 열두 시도 여덟 덩이라서 미네랄도 펌핑이 잘 되고 삼가스에다가
아, 이거라도 안 뽑으면
용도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포지션을 잡으면은 이게 스캔에 한계가 있기
테란이 이거는 많이 불리해졌죠.
detecting 부족해서 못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요.
vessel mana도 없고.
들어가서 이 병력이 이게 언덕 위거든요.
네.
올라오는 게 부담이죠.
이러면은 조합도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고 후퇴를 해야 돼요.
와. 병력 뒤쪽으로 물리고 있습니다. 김영진.
예, 테란이 노렸던 타이밍은 이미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제 배 이제 vessel도 당연히 나와야 되고 당연히 barracks도 조금 더 늘어야 되면 되면서 추가적으로 지금은 테란도 확장 지역을 완성시켜야 될 이럴 시간인데 어,
근데 이러면은 이게 진짜 미래가 없는 게 이 상태에서 힐러를 해도 돼.
해서라면은 해볼만 하죠.
네.
네.
자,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 와.
이거는 뭐 김명운이 좋아하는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네.
아래쪽에다가 양 사이드에다가 지금은 hatchery를 동시에 지었는데 저기 두 개 중에 하나만 성공해도 좋고 둘 다 성공하면은 게임 이긴 거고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병력을
네.
아 근데 이런 거 뭐 guardian 이런 건 진짜 소소한 거라서 저그가 그냥 그냥 테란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섯
테란은 뭐 해야 되냐면 그냥 가만히 모든 걸 막아야 돼요. 모든 걸 막고 아홉 시 먹고 열한 시까지 라인을 이어가야 되거든요.
초반에 좀
근데 이거는 그 앞에 과정이 너무 불리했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한 수준까지 왔어요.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 테란이 어떻게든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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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막기가 쉽지가 않죠.
뿌리면서 들어가서 위에 오.
명운이가 뭐 진짜 못하는 저그도 아니고 잘하는 저그라서.
네, 이득 보는 싸움을 계속하고 있고 인구수 격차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지우개를 통해서 일단 뭐 guardian을 제거했는데 guardian은 메인 병력이 아니고 그냥
근데 이거는 뭐 사실상 게임은 끝나 있긴 해요. 그냥 테란이 지지를 언제 치냐의 문제일 뿐인 게임이라서 그냥 저그가 몰아붙이면은 이거는 게임이 계속
모아서 확장 부셔야
저글링들 들어가서 와.
감당이 안 될 수준까지 왔어요. 이거는 나도 진짜 깔끔하게 잘한다 명운이 오늘.
네.
뒤에 defiler 있습니다.
아.
들어가는 족족 좀 효율적인 싸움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이상 저격에 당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확고한 것 같네요. 진짜 빈틈없는 운영을 보여주고 있고 테란은 이제 탱크라인 형성하면서 mine 쫙 깔아놓고 추가적으로 열 시도 먹어야 되는데 열 시 먹는 시간도 굉장히 늦어졌고
네.
와, 퀸까지? 아 근데 너무 근데 오늘 뭔가 플랜이 너무 완벽한데?
테란이 지금 병력을
어 업도 잘 돼 있고 이게 저그가 멀티까지 꼼꼼하게 다 펴놨고 swarm도 놓치는 거 없고 오늘 그냥 경기력이 너무 좋다. 완벽하다. 플랜이 잘 뿌리고.
뭐 vessel은 계속 꾸준하게 죽어나가고 효과가 없는 상태에서 탱크 라인도 길어져서 사실 이쪽 라인을 수성하기도
이거는 근데 진짜 저그가
네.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소모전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와, 너무 완벽하게 가지고 이게 좀 뭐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해주고 싶어도 역전할 수 있는
이거는 진짜 뭐 김명운 입장에서는
그렇죠.
방법이 없네?
여기서 탱크만 끌어내면
Vessel 잡았고 그다음에 탱크 잡아내고 마인 다 걷어내면서 퀸은 mana를 모으고 있고.
이건 테란이 좀 역전할 수 있는 바지, 바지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네. 탱크는 테란의 시간이거든요. 자, 계속해서 잡아먹고 있어요.
오, 너무 잘한다.
자, 밀고 지금 나오는 병력 소모전을 통해서 끌어내고 있고 여기도 영역을 뻘치지 못하도록 지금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완벽한데?
네.
예, 너무 안정화가 안 되어 있어요. 예, late mechanic 이후에 최대한 빠르게 위쪽 확장을 노렸어야 되는 상황에서 오히려 저그가 공격을
네.
근데 이거는 진짜 난이도가 쉬운 게 저그가 그냥 이게 뭐 예를
감행한다는 그 힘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추가 병력 계속 나와주면서 지금 교환을 하고 있고요.
들어서 뭐 솔직히 그냥 메카닉 상대로는 이거 솔직히 잘 먹고 잘 뽑고 잘 싸우면 끝이거든요?
자, 여기도 아예 여기까지 올라와서
근데 지금 세팅이 다 돼 있어가지고 그냥 뽑고 어택당만 하면 돼가지고
와, 계속 쭉 들어갑니다. 자, 맞으면서 바꿔줘요.
네.
어, 여기 탱크가 있는데 그냥 들어가서
너무 쉽죠. 테란이 뭐 자원도 없어.
이러면서, 이러면서도 자원은 계속 돌아가니까.
병력이 많은 것도 아니야. 업이 잘 된 것도 아니야.
네.
자원줄 쪽으로 좀 들어가서 피해를 입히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래도 탱크가 좀 올라가면서 확장기지
와.
이건 안 되죠.
쪽 견제하고 있는 히드라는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냥 저거는 이제 딱 이 지지 타이밍 언제냐.
히드라 왜 이렇게 안전해요? 정말 네, 열 시는 무조건
이 퀸의 mana가 모이는 순간 지지 타이밍을 보시면 돼요. 이제 저 이게
테란 쌍둥이 테라면은 command도 먹힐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요.
갖고 있는 탱크 다 잡으면서 게임 끝납니다. 이제.
장전도 지금 끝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 지역은 아래쪽 쌍둥이 멀티는 저그가 다 먹었습니다.
예, 최소 퀸 아홉 기 남은 탱크 하고요.
자, 이제 퀸이 이제 출발을 할 거거든요.
예, 탱크 아홉 기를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인데 눈에 보이는 탱크의 양이 많지가 않아요.
자, 이제 퀸이 출발을 하면서 퀸 broodling과 함께 이제 지지가 나옵니다. 이거는 테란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한두 개 가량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 아홉 기를 빼앗기면은 뭐 최소 여덟 기를 빼앗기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수비 라인은 무조건 무너지는 거죠.
내려가서 확인만 하면 거의 반파되는 겁니다.
이건 그냥 진짜 지지예요, 지지.
저 scourge가 가면서 탱크 위치 확인시켜줬어요.
그냥 퀸 오는 순간.
네, 들어가서 지금 식사 준비하고 있죠.
너무 근데
네.
들어가서 하나씩 하나씩.
완벽하게 한다 게임을 지금 명운이가.
와! 자, 위쪽에 있는 탱크 라인 초토화시키고요.
네.
자, 아래쪽 들어가서 이렇게 히드라가 좀 소모전 해주고요.
이거를 막아도 막은 게 아닌 상황이 됩니다. 이거는 막은 게 아니라 막은 거예요.
어, 그나마 실수 하나 했네. 저거 히드라 한 부대 어택 안 찍은 거.
네, 저 워낙 지금 저그가 잘 먹고 있습니다.
어.
네, 그냥 풍조의 카드에 어떠한 자원이 없었으니까.
이게 지금 테란이 이 게임을 이기려면 저 퀸이 왔을 때 broodling 당하면서 저 퀸을 다 잡아먹어서 재활용을 못하게 해야 되거든요.
네, 자, 오재욱 선수 견제 보여주고 있어요.
마나 재활용을. 근데 저게 살아간 순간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병력을 막아내고 난 이후에 확장 영역을 넓히고 소모전을 통해서 주력 병력 조합을 깨놓고 있습니다.
게임은 이제 역전 가능성이 더 없어졌죠.
dropship에 의한 그런 견제는 뭐 저그 입장에서 하나도 안 아플 것 같고요.
아, 수험까지.
네. 지금은 그냥 막아서는 희망이 없고
아이구야.
와,
확장 들어가야 됩니다, 테란.
아니 메카닉을 정말
swarm을 코앞에다 너무 잘 뿌려서
지지.
와, 취재 이 회 연속 우승자 김명운 선수의 위엄을 보여주는 경기입니다.
아이구야.
승리를 따내면 승자전 직행.
더 이상 저격을 당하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느껴지는 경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